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자, 개띠분들 11월에 감기 조심하세요. 자, 지금부터 11월 운세를 한번 조목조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애부터 볼까요? 자, 연애에서는요, 상황은 그럭저럭 괜찮은데요. 괜히 마음이 불편해요. 이럴 때 이제 만족이 안 되고요. 아, 왠지 훌쩍 떠나고 싶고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 가을바람 막 부니까 왠지 이제 뭔가 그냥 마음이 스산하면서 안 채워져서 우리가 방황하게 되는데, 연애에서 약간 그런 방황하는 그런 시기에 들었어요. 자, 싱글이신 분들 아무리 친구가 괜찮아 만나봐 해도요, 내 마음에 횡하니 뭔가 안 채워진다는 거죠. 그리고 짝꿍 있으신 분도요, 아, 지난달까지만 해도 괜찮은데 요번 달에는 왠지 모르게 그냥 조금 이제 서운한 마음도 들고 마음이 편치 않아요. 운이 그런 거예요. 이 운이란 놈에 우리 감정이 때로는 많이 지배당해요. 요거 딱 알아차리고, 아, 요번 달 내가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요럴 때 혹시 갈등의 기미가 보이면요, 요럴 때 살짝 떨어져 있는 것도 괜찮아요. 우리 매일 만나서 만나야 돼요 하는 분들, 요런 시기에는요, 약간 드문드문 만나는 것도요, 둘의 관계를 위해서 나쁘지 않아요. 조금 갈등하는데 그냥 그 갈등의 그거를 가지고 말꼬리 잡고 티격태격 하는 것이, 그게 또 애정이라고 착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랑 아니에요. 집착이니까요. 자, 10월에는 좀 서로가 서로에게 배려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갖는 게 좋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 다음 직장에서의 모습은요, 아, 의욕이 없어요. 그리고 뭔가 내가 나의 있는 능력, 장점을 좀 이렇게 확 드러내야 되는데요. 이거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잘 안 생긴대요. 자, 이럴 때 우리가 잠깐 의기소침해지고요. 또 의기소침해질 때 불평, 불만도 많이 생겨요. 지금 나는 약간, 아, 조금 내가 좀 편하고 내가 조금 일하고 돈 많이 벌고 싶은 이런 마음이 자꾸만 올라와요. 11월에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나를 조금 업을 시키시면서 직장생활 하신다 그러면, 그래도 이만한 데 없네. 나를 알아주는 데가 여기밖에 없네. 요런 마음으로 11월을 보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업을 보니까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꾸만 이 뭔가 경쟁심, 그리고 내가 이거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 이런 불안한 마음이 드는 거죠. 경쟁 업체하고도 지난달까지는 크게 문제 안 되는데 요번 달에는 막 조바심도 나고요. 여기에서 내가 살아남으려고 자꾸만 뭔가 급한 마음이 생긴대요. 그런데요, 양보한다고 포기하는 건 아니에요. 조금 내가 이렇게 앞설 때도 있고 또 약간 뒤로 퇴보할 수도 있고 요런 모습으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요번 달에 뭔가가 안 돼가지고 그냥 나는 손님이 없어서 파리만 날리는데 앞집은 바글바글 하면 우리 막 속이 오르락내리락 하잖아요. 요것조차도 그냥 아 그래, 내가 저번 달에는 바빴으니까 요번 달에는 그럴 수 있어 라는 마음으로 약간 양보하는 것도 좋아요. 왜 이런 마음을 가지시라고 했냐면요. 내 마음이 지옥 같으면요, 세상이요, 다 나를 향해서 뭔가 이렇게 비수를 꼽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 생각이 들어서 나는 더 뾰족뾰족해져 가지고요, 갈등을 하게 돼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에서 요런 게 나오면요, 뭔지 모르게 자꾸만 티격태격하게 돼요. 그러면 내 하는 일도 힘들어지니까요. 그냥 저럴 수 있지 뭐 라고 좀 너그러운 마음으로 사업을 하시는 거에 임하신다 그러면 아마 꼬였던 일도 풀리고, 그런 이제 내가 조금 손해본 듯 해도 그것이 결국은 나한테 돌아온다는 거, 요거 꼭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금전운을 보니까요. 금전운에서는요, 조금 조금씩 이렇게 풀려나가는 모습이에요. 처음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 처음부터 그건 당연히 어렵겠죠. 그런데 처음에는 뭔가 11월 됐는데 아니 왜 매출은 이렇고, 아니 돈은 도대체 다 공중분해 된 것 같아, 이런 마음으로 좀 시작을 해서 이렇게 마음이 불안하지만요. 그래도요, 꾸준히 한다 그러면 요번 달에 돈은 들어와요. 그게 많지 않아서 그렇지 조금 조금씩 들어오는 거니까요. 그냥 이 조금 조금이라도 들어오는 거에 감사하면서 내가 지금 상태를 유지하면서 꾸준히 가신다 그러면 나중에는 예기치 않게 좀 큰 돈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첫 술에 배부르려고 하지 마시고 인내하시면서 차근차근 간다 그러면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아, 돈이 들어오는 운이니까 이 운을 잡고 활용하셔야 합니다. 자, 대인관계에서는 마음이요. 아, 저 사람 지난달에 나한테 되게 도움됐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래서 요번 달에도 뭔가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나에게 도움을 줬던 분은 조금 왠지 섭섭함을 느끼게 되고요. 지난달에 좀 섭섭했던 사람이 요번 달에 좋아지고 요런 어떤 기복이 자꾸만 생긴대요. 대인관계에서는 어제 좋았어도 그 다음날 내가 자꾸만 마음이 바뀌어. 이런 어떤 변덕적인 마음이 대인관계에서 생긴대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든 조금 멀리 바라보셔야 돼요. 요번 달 나한테 크게 도움 안 되고 뭐야 저 사람 앞으로 내가 나한테 도움이 되겠어? 요런 생각으로 만나시면은 내가 아마 많은 손해를 보시게 돼요. 이때 뭐 금전적인 눈에 보이는 어떤 계산에서의 어떤 손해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사람들을 잃게 되는 거죠. 그러면요, 이게 결국은요, 나한테 경제적인 손실로도 갈 수 있으니까요. 내 마음이 누구를 만나든 자꾸만 평가하려고 그러고 저 사람 참 좋은 줄 알았는데 아니네 뭐 이런 마음이 든대요. 이 마음을 내 스스로가 조금 경계하시고 인내심을 가지시고 믿어주시면서 관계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번 달에는 그런 어떤 마음이 와도 요동쳐도 그냥 믿고 인내심을 갖고 대인관계를 쭉 이어가시면 좋은 일이 생겨요. 자, 11월의 처신법은요. 제가 대인관계에서도 지금 당장의 어떤 이득으로 그 사람을 평가하면 손실이 온다 그랬잖아요. 요번 달 처신법이 그래요. 아, 내가 이 모든 것이 바로 어떤 나에게 도움이 되고 경제적으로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지를 너무 이 코앞에 것만 보시면은 오히려 손실이 생겨요. 먼 그림을 보래요. 먼 그림을 보면서 아, 요 사람하고 관계는 나중에 이렇게 좋아질 것이고 지금 하는 일에서도 내가 더 잘 돼야 돼 막 이런 마음으로 보상이 안 되는데 내가 그 일을 왜 해? 이런 마음을 가지신다 그러면 먼 그림으로 봤을 때 도움이 안 돼요. 지금 조금 손해보는 듯 하고 지금 대인관계에서도 내가 그냥 다 퍼주는 것 같아서 아니 매일 내 기만 뺏기는 것 같아서 망설인다 그러면 그 생각을 먼 그림으로 보고 투자라 생각하시고 대인관계건 어떤 사업적인 부분이건 직장생활에서 하신다 그러면 지금은 뭔가 원하는 만큼 안 되는 듯 해도 분명히 그 결과는 나에게 돌아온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자, 11월에 우리 개띠분들에게 주는 수호신의 메시지는요. 너무 잘하려고 하지 말고 너무 급하게 빨리 뭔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요거는 굉장히 열정적이고 정열을 뜻하는 그런 중화리라는 괘인데요. 때로는 너무 급하게 너무 열정적이어도 그걸로 인해서 손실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을 약간 하고자 하는 거에서 약간 내리고 뭔가 내가 이거를 해서 바로 뭔가 성과를 내려고 하는 이 급함을 조금만 릴렉스하게 한다 그러면 그 속에 복이 온다라고 얘기해요. 수호신은 적당히 지금 해 나가는 모습에서 우리가 그냥 행동하는 거에 비해서 왜 열정만 넘치는 경우 있잖아요. 그것이 오히려 독이 된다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잉여 포텐셜이 넘치잖아요. 그러면은 안 하니만 욕심해서 뭔가 하려고 하는 그게 막 넘치면 또 때로는 가만히 있는 것만 못한 그런 손실이 있을 수 있다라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니까 조금 편하게 천천히 이 한 11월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행운의 색깔은요, 주황색이에요. 요거는 뭔가 의욕도 넘치게 하고 기분도 전환하게 하니까 뭔가 큰 어떤 계약을 해야 된다라든가 사람을 만나서 내가 조금 유리한 어떤 걸 주도해야 할 때 행운의 주황색을 활용하시면 좋은 일이 분명 생기실 거예요. 자, 11월 달에 우리 개띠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명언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능숙한 선장은 폭풍을 만났을 때 폭풍에 반항하지 않고 절망도 하지 않는다. 늘 확고한 승산을 갖고 최후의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 활로를 열려고 한다. 이것이 인생의 고난을 돌파하는 비결이다. 인생의 고난을 돌파하는 최선의 비결은 고난을 고난으로 보지 않고 성공을 위한 기회로 보는 것입니다. 제 요 구절이 너무 와닿는 거예요. 자, 우리 개띠분들에게도요. 지금 뭔가 내 뜻대로 안 되고 마음이 뒤숭숭하고 이럴 때, 이것을 고난이고 혼란이고 힘듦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시기에 나에게 새로운 기회가 온다라는 것을 딱 알아차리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11월에도 힘내세요. 파이팅!